참 찬양을 들을 때마다 항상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쳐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샬롬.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이번 한 해 이 말씀 붙들고 한 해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 이번 한 해 동안에 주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같이 예배하는 꿈, 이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말씀 가운데도 몸이 불편하셔서 못 오시는 우리 성도들, 또 유학간 청년들, 이사한 가족들 계속 말씀 가운데 모이게 될 터인데, 이 공동체가 이 한 해 동안에 하나님의 흩어진 공동체 다시 부르셔서 이 공동체가 아름다운 공동체로, 하나님이 증거되는 공동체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아, 우리 오늘 말씀인데 말씀을 비추어서 이제 말씀드릴 텐데, 이 말씀에 연관돼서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주위 분들과 섬김이 있는 인생은 쪼그라들지 않습니다. 이제 어, 이천이십삼 년 되면서 부르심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계속 전하고 있습니다. 이 부르심 두 번째 시간인데 오늘은 섬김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일 절에서 먼저 몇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이게 어려운 말은 아니나 공동번역으로 말, 말씀을 좀 풀자면 이렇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힘을 얻으십시오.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위안을 받으십시오. 성령과 교제하십시오. 사람들 향해 마음을 여시고 긍휼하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말한 다음에 사도 바울이 계속 말하는 것은 마음을 같이 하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꼭 해야 될 일이 있다고 성도들에게, 어, 빌립보 교인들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에게 그런 권면을 하죠. 그것이 사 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서로에 대한 섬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섬김의 중요한 근거를 오 절에서부터 십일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죠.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사도 바울을 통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일월달, 이월달 무슨 임명예배가 참 많습니다. 찬양대 임명예배, 교사 임명예배, 오늘은 임원 임명예배입니다.
우리 이런 임명 예배가 있을 때마다, 사명으로 부르신 자리 있을 때마다 우리가 꼭 하게 되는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가 왜 섬겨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당신의 백성을 이 섬김의 자리로 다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이 시대의 영적 리더 가운데 한 분인 새들백 교회의 릭 워렌 목사님은 목적이 이끄는 사십 일이라는 책을 통해서 크리스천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선택해야 하는 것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세상적인 크리스천이 될 것인가, 아니면 세계적인 크리스천으로 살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크리스천은 사실은 하나님의 일에 관심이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관심이 자기에게 있고 자기의 필요를 채우는 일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계적인 크리스천은 삶의 목적을 생각합니다. 이들의 관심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쓰실 것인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쓰실까 하는 것은 대개 섬김의 삶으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대개 섬김의 자리는 낮아지는 자리이곤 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섬김의 자리가 어려운 자리이기도 하고 피하게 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인데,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그리고 하는 말씀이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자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겨라. 말을 종합하면 겸손하게 낮아져라 라는 말이죠. 여러분, 그런데 솔직히 누가 낮아지는 것을 좋아합니까? 여러분 가운데서 낮아지는 것 좋아하는 사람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것은 섬김의 자리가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자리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때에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저도 참 좋아하는 말씀인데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면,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우리가 좀 섬기는 거, 낮아지는 거 알게 되면 이제 이 말씀이 삶 속에 들어오게 되죠. 애써서 억지로 높은 자리에 가면 때로는 낮, 낮은 자리로 가게 되는 수치를 당하기도 하는데, 낮은 자리에 가면 오히려 높아진다. 그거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삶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길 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넘어가야 되는 중요한 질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그 말씀을 새기는 중심에 낮아짐의 사명이 있는가 아니면 높아짐의 욕망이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초등학교 때 국민학교죠. 선행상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그랬다는 이야기입니다. 촌놈이 도시에 와서, 제가 촌놈인데 사람들이 잘 안 믿더라고요. 여러분도 안 믿기죠? 가끔 이런 얘기하면 제가 얼마나 번듯합니까? 서울 사람 같죠? 말씨도 서울 말씨 쓰고 있죠. 촌놈이 와서 상 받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기억에 은행나무상, 장미상 이런 것들이 기억이 납니다. 이런 게 있는데 이런 상들은 공부 잘, 잘해서만 받는 상이 아니라 종합적으로 여러 가지들을 해야 받는 상입니다. 이런 거 하려면 과학경시대회도 나가야 되고 무슨 만들기 대회도 나가야 되고 그림 그리는 대회도 나가야 되고 할 게 너무 많았습니다. 공부하자면 못할 게 없는데 제가 이래봬도 어렸을 적 똘똘했습니다. 천재는 아니지만 그래도 시골에서는 알아줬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백 점도 맞아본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공부하자면 못할 게 없는데 돈 들어가는 것들은 어린 나이에도 참 부담스러웠습니다. 집 형편 뻔히 아는데, 개척교회 목사 집 형편 뻔히 아는데 어린 나이라고 모르는 거 아니죠. 학교에서 그런 거 있다고, 그런 대회 있다고, 그런 거 하고 싶다고 집에 내색도 안 했습니다. 그래도 상 받는 거 너무너무 부럽더라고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선행상은 돈이 안 들어가는 상입니다. 착한 일을 하면 상 주는 거니까. 그때 착한 일을 하려고 노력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하면 할수록 안에 불만이 생기고 불안이 쌓여갑니다. 선행을 하는데 누가 봐줘야 하는데 안 봐주는 게 너무 억울했습니다. 누가 봐줘야 추천해주고 상 받을 텐데 도대체 안 봐줍니다. 어느 날 친구와 길을 가다가 어떤 할머니께서 짐을 들고 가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실 그 짐, 그 할머니가 지고 가실만 했습니다. 그런데 친구에게 도와드리자고 했고 먼저 가서 도와드렸고 친구도 도와줬습니다. 이제 일주일에 한번 선행상을 뽑는 시간이 되었는데 친구가 추천을 안 합니다. 참 눈치 없는 친구고 마음에 답답해 죽을 뻔했습니다. 견디다 못해서 제가 제 친구를 추천했습니다. 왜냐하면 같이는 했으니까. 사실 제가 먼저 도와주자고 했고 무거운 짐은 제가 다 들었습니다. 제가 추천하면 이놈이 양심에 좀 찔리겠지, 이런 마음이 있었죠. 그제서 이 친구가 아닙니다, 창희가 먼저 하자고 했습니다. 아주 눈치가 없었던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주 원했던 대답이었죠. 그런데 그 말이 나오자마자 친구들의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쟤네들 짜고 하는 거 아니야. 상을 받긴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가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린 마음에도 얼굴이 뜨거워졌고 굉장히 부끄러웠습니다. 제 평생에 그렇게 부끄러운 적이 없었습니다. 선행에 감추어진 제 욕망을 친구들이 정확하게 꿰뚫어 보는데 아이들이지만 그것을 다 봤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욕망이 아이들만의 욕망이겠습니까? 혹시 여러분, 우리 가운데 낮아지면 높아지리라 라는 말씀 가운데 우리가 믿는 것은 낮아짐에 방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높아지는 데 소망이 있는 거 아닙니까?
선행이 아니라 상이 목적인 것, 낮아지면 높아지리라. 우리의 섬김의 최종 목적이 낮아짐이 아니라 높아짐이라고 한다면 이것은 어쩌면 섬김이 아니라 욕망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 굉장히 조심해야 합니다. 낮아지면 높아지리라. 여러분, 선행상 받고 싶은 거, 높아지고 싶은 거, 세상에서 혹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거, 이거 어디 어린 아이들만의 욕망이겠습니까? 어른들은 이런 욕망 없겠습니까? 아니면 교회에 다니지 않는 세상 사람들만의 욕망이겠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섬김 가운데에는 이런 욕망 없겠습니까? 마태복음 이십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마지막에 입성하시기 전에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그 두 아들들 데리고 예수님께 나오죠. 그러니까 세베대 아들들 야고보와 요한이라고 돼 있는데 그 데리고 와서 그 어머니가 예수님께 절을 하면서 무엇을 구했다라고 나오는데 예수님께 잘 전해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뭐 웅얼웅얼 했는지 이게 굉장히 비밀스러운 이야기라 작게 이야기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물어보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그랬더니 그 어머니가 나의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이런 요청을 하게 되죠. 세베대 어머니의, 세베대 아들들의 요구가, 어머니의 요구가 무엇입니까? 우리 아들들 삼 년 동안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예수님 하라는 대로 했잖아요. 섬기면서 전대도 없이 고생하고 전도하고 예수님 수발하고 그런 거 했잖아요. 예수님 따라다니며 고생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때가 된 것 같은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아들 중에 하나는 이 우편 앉혀주시고 하나는 좌편 앉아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삼 년 동안 낮게 살았으니까, 섬기며 살았으니까 높아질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요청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가족들을 보면서 야고보와 요한 그 어머니 참 욕심꾸러기다 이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그런데 정말 야고보와 요한 그 어머니 욕심 많은 어머니이고 특이한 가족입니까? 가족입니까? 이런 그런데 사실 성경에 보면 제자들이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아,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섬기는 삶이라고 하시고 낮아지는 삶이라고 하시고 봉사하는 삶이라고 하시는데 저 사람들은 저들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한 것이 아니라 성경에 보니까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해서 분하게 여겼다 이렇게 말합니다. 분하게 여겼다. 분하게 여겼다는 게 무엇입니까? 왜 그렇습니까? 사실은 야고보와 요한이 어머니를 데리고 와서 먼저 했을 뿐이지 제자들에게도 한 사람도 빠짐없이 열 제자가 다 분이 여겼다는 것, 그런 욕망이 있었다는 것이 성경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섬기, 우리의 섬김이 한순간에 욕망으로 바뀌고 싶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낮아짐이 알아주질, 알아주라고 바랬던 건 아니지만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누가 좀 알아줬으면, 내가 저 자리에 있었으면 하는 자리가 우리에게 생긴다는 것이죠. 높아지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누군가 인정해 주지 않을 때에 내 섬김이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섬김이 어떻습니까? 우리가 섬기다가 지치는 이유가 있죠. 그러면 안 되는데, 꼭 누가 알아주라고 한 것이 아닌데, 그러려고 했던 것이 아닌데 섬김이 섬김에서만 끝날 때에 지칩니다. 저도 그렇죠. 제 수고와 노력을 알아주지 않을 때에 너무 섭섭한 거예요. 제가 아이들이 한참 자라날 때 가끔 제 가슴속에서 터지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너희들을 위해서 아빠가 이렇게 고생하는데 너희들은 왜 그러니라는 거예요. 한 번도 아이들에게 그 수고했다고 생색내본 적이 없는데 어느 순간에 아이들에게 그 말이 터져나오는 거예요. 야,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그렇게 수고하는데, 애썼는데, 고생하는데 너희들은 왜 그러니? 이러면 이것이 어찌 저만의 고백이겠습니까? 어머니의 기도일 수도 있고 여러분의 고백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 여러분 가정뿐이겠습니까? 교회에서는 안 그렇습니까? 내가 이렇게 수고 알아주려고 수고했던 거 아닌데 어느 순간에 나의 마음속에 터져나오지는 않더라도 왜 나는 그 자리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분명한 것은 섬김은 과정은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도 제자들이 좌우의 자리로 인해서 한참 분을 삭이고 있을 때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 예수님께서 섬김이 과정이 아니라 나의 사역의 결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혹시 우리에게 섬김이 과정이 되고 나중에 높아지면 괜찮은데 이런 소망이 있는데 예수님께 제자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 대해서 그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섬김이 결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사실은 섬김은 높아지는 과정도 인정받는 과정도 아닙니다. 그래서 진짜로 섬기는 사람은 외로울 수 있어요. 만약 여러분들이 섬기시다가 외로워지시면, 인정받지 못하는 것 같아서 그런 생각이 들면 그거 진짜 섬김입니다. 여러분 교사로 봉사하시다가, 아니면 또 주방에서 봉사하시다가, 아니면 주차 요원으로 봉사하시다가, 아니면 직분을 받지 못했지만 내가 그 직분 이상의 것들을 하고 있을 때 내 마음이 외로워진다 그러면 여러분의 섬김이 진짜 섬김인 것이죠. 쉽지 않은 것이 섬김입니다. 사실은 우리의 본성으로는 그런 마음들 못 이겨요. 인정받고 싶은 마음, 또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은 마음 못 이깁니다. 그래서 섬김에서 아주 중요한 것이 있는데, 사도 바울은 우리의 본성을 말하면서 이제는 우리 안에 있어야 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오 절 말씀입니다. 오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본성은 그렇지만 우리의 섬김이 진짜 섬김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본성으로는 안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해 주는 것이죠. 너희 안에 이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행위를 따라해라 라고 권면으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라고 권면합니다. 왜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지 않으면 섬기는 행위는 할 수 있는데 섬기는 자가 못 되는 거예요. 옛날 전래 동화 중에서 쥐의 둔갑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느 마을이나 전국적으로 있는 이야기입니다. 내용은 쥐가 어떤 아이가 깎아놓은 손톱을 먹고 아들로 변해서 아들 행세를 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분명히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손톱 아무데나 깎는 거 보고 나서 이 얘기 꼭 해주셨어요. 이 이야기는 부모님들의 사심이 들어있는 이야기죠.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까지도 여러분 손톱 깎으면 손톱 어디다 갖다 버려요? 휴지통에다 곱게 갖다 버리는 이유가 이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 아들하고 똑같이 행세하는데 아들이 둘인 게 아니죠. 한 명은 아들이고 한 명은 쥐입니다. 아들같이 했다고 아들이 아닙니다. 행위가 아니고 존재이죠. 우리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는 행위가 아니라 존재이죠. 예배는 서서 드릴 수도 있고 앉아서 드릴 수도 있습니다. 기도할 때 눈을 뜨고 기도할 수도 있고 눈을 감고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찬양할 때 뜨겁게 찬양할 수도 있고 조용하게 찬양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가 기도할 때 너는 정말 기도하는 사람인가 라는 것이죠. 내가 예배할 때 지금 너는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듣는데 너는 예배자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섬김도 마찬가지예요. 성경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예배와 기도뿐만 아니라 섬김도 대단했습니다. 구제도 했고 선한 일도 많이 했습니다. 자랑할 정도였죠. 그러나 그들은 결코 섬기는 자들은 아니었다라고 성경은 끊임없이 지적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섬기는 자가 되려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무엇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일까요? 어떤 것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겠습니까? 그 마음이 무엇인지 육 절부터 팔 절까지 사도 바울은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죠. 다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다 같이 한번 봉독해 보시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의 본체셨는데 낮아지셨다. 이것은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을 섬기기 위해서였다. 그래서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셨고 그 낮아지심으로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셨고 하나님을 섬기셨다. 그리고 그것이 그 섬김의 사건이 십자가다라고 사도 바울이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구약이든 신약이든 섬김의 뜻에는 중요한 하나의 뜻이 더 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합니다. 섬김을 뜻하는 구약의 아바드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도 신약의 라트레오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도 섬김이란 뜻 외에 다른 이면에 한 가지 뜻을 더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예배란 뜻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 말씀 전하는 이 빌립보서의 말씀 가운데에도 빌립보서 삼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섬기며, 그런데 여러분, 이 섬기다라는 말이 예배의 뜻이 있기 때문에 다른 번역본에는 다른 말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새번역 성경에는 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섬기며 이 말이 하나님의 영으로 예배하여 이런 말로 기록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섬겼는데 하나님께 예배하였다는 말로 기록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영어 성경을 보면 영어 성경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가 예배하였다라고 기록되는 거예요. 우리가 봉사하였는데 하나님께는 이것이 예배하였다라는 말로도 기록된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뿐만 아닙니다. 성경에 섬김이란 나온, 말이 나온 것이 다 그런 이야기들로 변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섬기고 자기가 낮아지심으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을 섬겼던, 결국은 하나님을 섬겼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섬김을 부르는 말이 있어요. 그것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죽기까지 낮아지심을 본문 십일 절에서 이렇게 정리하죠. 하늘에 있는 자들이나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이나 다 그 이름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모든 이름으로 예수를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예수를 주라 시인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행위, 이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나와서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시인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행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예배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섬김이 있는 인생은 쪼그라들지 않는다. 왜 그렇습니까? 섬김이 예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예배하는 인생이 쪼그라든 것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예배하는 인생은 반드시 말씀의 성취로 끝납니다. 반드시 기도의 열매로 끝납니다. 반드시 기쁨의 찬양으로 끝납니다. 여러분은 언제 아멘 하실 겁니까? 언제 아멘 하실 거예요? 예배의 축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다윗의 인생을 한번 보십시오. 시편 사십 편 일 절 이 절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는 장면이 나와요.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여러분, 그 영어 성경에는 이 기가 막힐 웅덩이를 참담한 절망적인 웅덩이라고 번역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인생이 참으로 기가 막힌 인생인 거예요. 자기의 인생을 고백하는데 나처럼 기가 막힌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나처럼 참담한 인생이 어디 있었습니까? 나처럼 절망적인 웅덩이를 지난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많은 죽음의 위기를 넘겼죠. 블레셋으로 도망가서는 살려고 침을 질질질 흘리면서 미친 척도 해보았습니다. 진짜로 블레셋의 사람들이 속아 넘어간 것을 보니까 아주 처절하게 흉내냈던 것 같아요. 어, 저거 진짜 미친 놈인 거예요. 궁지에 몰리고 삶의 밑바닥까지 가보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이 어땠습니까? 그의 인생이 궁지에 몰린 인생이고 기가 막힌 웅덩이에 빠졌는데 그의 인생이 쪼그라들었습니까? 아니죠. 항상 그에게는 여호와 니시 하나님 승리의 깃발이 꽂힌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다윗은 그것을 어떻게 고백합니까? 그의 인생에 하나님의 손이 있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십시오. 나의 인생의 뒤를 돌아보았더니 하나님의 손이 있었다라고 고백하죠. 그런데 그의 인생이 어떻게 하나님의 크신 손을 고백할 수 있습니까? 그의 인생에 하나님의 크신 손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당연합니다. 그는 항상 예배의 자리에 있었고 예배의 주인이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합한 자라는 별명이 가능했던 것은 그에게 늘 예배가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죠. 예배자로서 다윗의 일생을 이끈 힘은 여호와는 살아계시다라는 믿음이었고, 다윗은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몸으로 예배하는 춤추는 예배자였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배가 무엇입니까? 예배는 하나님의 손을 만나는 시간인 거예요. 하나님을 증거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여러분의 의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구원하신 하나님만이 드러나는 시간이 예배인 것이죠. 그러므로 섬김이 있는 인생은 쭈그라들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예배자입니까? 다시 묻습니까? 다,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섬기는 예배를 하고 있습니까? 섬기는 예배자입니까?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참된 예배자를 찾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낮아지셔서 섬기고 예배하십니까? 섬김은 낮아짐을 통해 드리는 예배이죠. 예수님께서 친히 그렇게 보여주셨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게 되죠. 하나님의 뜻을 섬기는 것이 예배하는 것인데 사람을 섬기는 것도 예배하는 것인가? 예배는 하나님께 하는 것인데 어떻게 사람을 섬김으로 예배할 수 있을 것인가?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영광의 때에 예수님께서 보좌에 앉아서 하시는 말씀, 하실 말씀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네가 나를 영접하고 보았고 대접하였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주님께 대하여 이런 말씀하시는 주님께 대하여 성도들이 이상한 생각이 든 거예요. 어느 때 제가 주님을 배웠습니까? 어느 때 제가 주님을 대접하였습니까? 어느 때 제가 주님을 영접하였습니까? 이렇게 마태복음에 기록된 것이죠. 그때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놀라운 말씀이 있죠. 작은 자에게 섬기는 것이 예수님을 섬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작은 자를 섬겼는데 예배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왜 섬겨야 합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이죠. 이제 여러분은 섬김의 자리로 나아시도록 초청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목마른 자를 대접하십시오. 여러분, 나가서 헐벗은 자를 찾아가십시오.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아, 교사로 아이들을 섬기십시오. 누군가를 위해서 주방에서 봉사하십시오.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 기도의 자리에서 섬기십시오. 찬양대로 서십시오. 칭찬은커녕 욕만 먹을 수 있는 주차 안내 자리에도 서보십시오. 섬길 곳을 찾아가십시오. 여러분, 알아주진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여러분이 예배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그 자리가, 섬김의 자리가 하늘나라의 기록에는 여러분들이 예배하였다라는 자리로 기록될 것입니다. 내가 언제 주님을 만났습니까? 제가 언제 주님을 예배했습니까? 제가 언제 주님을 영접하였고 언제 주님을 대접하였습니까? 말씀하실 때에 주님이 마지막 때에 여러분들에게 그때 했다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우리의 섬김의 목적이 예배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죠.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섬김의 자리에서 여러분 예배하시기를 바랍니다. 누군가를 향한 섬김이 있는 인생은 결코 쪼그라들 수 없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옆에 분과 우리 주위 분들과 이렇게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섬김이 있는 인생은 쪼그라들지 않습니다. 제가 왜 이 손을 이렇게 했겠습니까? 손도 같이 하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안 했으니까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옆에 주위 분들과 이렇게 한번 하시죠. 섬김이 있는 인생은 쪼그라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함께 하시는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여러분의 섬김의 사역이 예배의 사역이 되고 우리의 예배의 사역이 섬김의 사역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섬김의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기를 소망합니다. 낮아짐의 자리로 우리의 본이 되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낮아짐의 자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시라고 고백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임원들을 세워주셨고 성도들을 불러주셨습니다. 섬김의 자리에서 한 마음으로 서게 하시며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